짜자잔. 어? 아니 옵션이 왜 날라갔냐? 어? 렌더링 스케일이 사라졌다, 옵션이. 그죠? 기본값 복원하라고요? 어 뭐야, 렌더링 스케일 생겼어. 어 뭐야, 어케함? 아, 디엘에스에스 super sampling 하면 그렇게 돼요? 아, 그리고 여러분들 그 게임하시는 분들 중에 내가 적이 잘 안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렌더링 스케일을 낮추세요.
어?
그럼 적 되게 잘 보여요. 칠십오까지만 떨궈도 적이 진짜 잘 보임. 칠십오 하면은 그 이하로 하면은 너무 이게 화면이 흐려 보이고.
기껏 게임 예쁘게 잘 만들어놨더니
근데 여러분들 실력 써야 되는 게임들은 프레임 잘 나와야 돼. 어쩔 수 없어. 근데 놀랍게도 오버워치는 최적화를 진짜 개 잘해놨다는 거. 마우간데? 뭐야 이거? 팀장 돌진 써가지고 한번 끌었어요. 아, 피관리 안 되는데. 넘어온 거 넘어온 거 오른쪽 청와대 파티 넘어와 있거든요. 그렇지. 제가 한 번만. 아, 마우가 왼쪽 이 층. 잠깐만, 난간 타기. 아까 아, 낙사할 수 있었는데. 아, 마가 반. 곧 파라. 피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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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리. 손들이 쭉 빨게요. 지금 마우가 할 줄 아는 애인데? 굿 굿. 뒤에 소전. 전 낙사. 네. 네, 좋아요. 이런 컷. 안녕하세요. 세트 필인, 세트 필인데, 세트 필인데, 버티다가 버티다가. 오케이, 파티고. 조금만 천천히 할게요. 프로스트 마우가. 아, 팀원 캐리.
개빠꾸네.
누가?
카이스트.
큰일이네 이거.
괜찮아, 나도 빠꾸 킬게.
오케이 오케이 호신용 있지.
<laughs> 이걸 당겨주네. 진짜 켰어? <laughs> 야, 주머니에 핵하락 다들 끼고 댕기냐? 야, <laughs> 기초적인 임플란트야? 이야, 어쩔 수가 없다. <laughs> 나도 왔어, 나도 왔어, 나도 왔어. 야, 졸라 아파. <laughs> 야, 우리 파티 들었어? <laughs> 야, 공평하게 가자, 공평하게. 상대 트레로 바뀌었지? 트레 땄어? 컷. 나 켜야 돼? 그냥 컷. 뭐하고 녹여볼래? 아, 무서워. 내가 빼놨어? 됨? 낙사! 씨발야. 마가 피 없는 거 봐. 야야야야야야야. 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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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하필이면, 왜 하필이면 전가요? 나 이거. 와, 고생했습니다. 너 잘한다. 에임이 매우 좋다. 빠꼬들 다 이기고 최풀. 자, 보자. 일단 우리 시작에 루시오 바꿔 하던 친구. 아니, 핵 들고 루시오 하는 것도 좀 웃기긴 한데 얜 처음부터 빠꼬였네, 애초에. <laughs> 이 신개념인데? 그리고 상대 소전 이 친구도 어, 처음에는 어? 맞는 것 같은데, 소전. 설정값을 처음에 약해, 약하게 잡다가 나중에 세게 올린 것 같은데? 맞는 것 같은데? 약간 있는데 에임이? <laughs> 일단 우리 팀 카이스트는 신고하는 게 맞습니다. 아, 이 플레이어는 친구에게서만 그룹 초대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왜 이거를 걸어놨을까? 뭐 그들만이 알겠죠 뭐.
겐지? 겐지.
디바 민다?
브리에요, 브리. 상대 하나 없어.
이렇게 뺐어요. 캐서디 컷.
하나 맞췄어. 나이스.
홀딩할게요. 잘 잡았다. 겐지반. 이렇게 뺐어요. 그래요? 컷.
어, 나이스. 겐지 질풍 빠졌어.
나 물린다. 오. 디바클 노십이야.
디바 녹이자. 나이스.
디바필 깼어.
어, 나이스.
<laughs> 디바 그냥 개불쌍한데? <laughs> 디바클 필이야.
쳤어.
콩 하나 우클 안돼.
아, 놓치면? 앞에, 앞에.
야, 씨.
앞에.
지랄.
아짜.
야! 지랄! 야, 나 편육됐다!
예?
디바. 와, 저기 안 깨져? 밀어줄게. 오케이. 쭉 밀고, 쭉 밀고 있어.
나이스.
상대 쭉 밀고 있어.
뒤에 맥, 뒤에 맥.
필이야, 필이야, 맥필이야. 와, 공짜 거점! 안되겠다, 뺀다. 이거 안 났어.
어, 아, 자는데?
아, 미안해. 짧다.
아비.
리퍼? 필인데.
잡았어, 잡았어.
아, 그렇지. 밀자, 우리 비트야! 우리 비트야! 크리컷.
어, 나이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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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오케이, 나 수면. 어, 기상.
나이스. 어, 나이스.
루팀. 찌죠.
피커에 친척 많아지시나요?
<laughs> 왜 그렇게 부끄럽게 물어봐요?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